이번 이야기의 제목은 당첨 없는 당첨번호. 이 이야기는 서울시 마포구에 거주 중인 김모 씨와 그리고 그 김모 씨의 친구 박모 씨에게 얼마 전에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박 씨는 평소 일주일의 설렘을 위해 복권을 소액으로 즐기는 구매자였는데요. 어느 날부터 잠을 자도 계속 악몽을 꾸는 것 같고 휴대폰을 보면서 궁시렁 궁시렁 혼잣말을 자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날도 갑자기 울린 전화벨 소리에 황급히 깬 박 씨는 휴대폰을 계속 확인하다가 해가 뜨자마자 곧바로 복권 판매점으로 달려갔습니다. 응, 어서 오세요. <laughs> 야, 너 얼굴이 왜 그래?
뭐가? 나 로또 4만 원. 아니, 10만 원 지출아.
근데 너 요즘 복권을 너무 많이 구매하는 거 아니냐?
아, 괜찮아. 어차피 당첨번호는 환불되니까.
뭐? 뭐라고?
아니야. 나 간다.
야, 아, 잠깐만! 김 씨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계속 친구를 불렀지만 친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 황급하게 판매점을 나갔다고 합니다. 여기 이거 마셔. 와, 얼굴 봐라, 야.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왔다. 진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몰라. 요새 계속 악몽만 꿔. 몸에 힘이 쭉쭉 빠져서 아무것도 못하겠더라니까? 꼭 귀신에 홀린 것처럼.
그러지 말고 너 굿 한번 해보는 거 어때?
굿?
그렇게 김 씨는 친구를 위해서 유명하다는 무당을 찾아서 어렵게 예약을 했는데요. 무당이 친구의 얼굴을 보자마자 무언가에 크게 홀렸다는 듯이 고개를 계속 절레절레 젓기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새벽에 문자나 전화를 받은 적이 있냐고 캐묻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홀려도 단단히 홀렸구만.
네? 진짜 귀신이라도 있다는 건가요?
얼마 전에 새벽에 전화 받은 적 있지?
네.
본인이 카드 대행사 직원이라면서 로또 구매 금액 환불해주겠다고 했지?
그걸 어떻게?
그거 보이스피싱이야. 아, 당첨되지 않은 복권 구매 금액을 환불해준다라고 전화를 걸어서 카드로 수백만 원을 결제한 뒤 잠적하는 수법이라고.
네?
아, 복권 취소는 원칙적으로 복권이 정상적으로 출력되지 않았을 때만 가능해. 환불해준다면서 카드 번호나 비밀번호를 요구하거나 아니면 코인 구매를 유도하는 그런 거 모두 피싱이니까 주의해야 된다고.
이럴 수가. 아니, 저는 환불이 가능한 줄 알고 무리해서 복권을 구매한 건데.
에휴, 아니 그렇게 복권을 과몰입하니까 피골이 상접했지. 에휴. 복권은 소액으로 즐기는 게 좋아. 혹시라도 앞으로 이런 전화가 오면 112, 1332, 118 또는 동행클린센터로 신고하도록 해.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처음에는 무료로 당첨번호를 주면서 사람들을 유인하고 당첨이 안 돼서 환불을 요청하면 돈을 더 요구하면서 확실한 당첨번호 주겠다 하는 방식으로 유도하는 거였더라고요. 친구는 주변에서 그 번호로 당첨된 사람이 있다고 하니까 혹해서 그것만 믿고 복권 구매 비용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다가 자기도 모르게 복권 과몰입에 빠지게 된 것이고요.
당첨번호를 알려준다는 문자에 속은 분들 모두 소액으로 복권을 건전하게 즐기고 있었던 분이셨을 텐데요. 로또 복권 당첨 확률은 814만 분의 1로 AI 기술이나 그 어떤 방법으로도 예측할 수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복권위원회와 동행복권은 어떠한 경우에도 문자메시지와 카카오톡을 통해 건전문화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으니 절대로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